어? 우와 양재희씨다 양재희씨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네. 복 많이 네, 받으세요 한번더 혹시 사인 한 번만 네, 네. 복사, 제가 늦어서 아, 네. 아, 너무 시간이 늦어가지고 속살로 속살로 네 날짜는 주셔야 됩니다 2 0 2 6 2 0 2 6 1월 13일 1월 네. 13일 네. 감사합니다 화이팅 양재희씨 화이팅 감사합니하세요 남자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 여자 그리고 어. 우와 양예시다. 양예씨 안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네. 어? 네. 한 번씩. 쌍쌍한 번. 더 네. 네. 제가 늦어서. 아. 네, 네. 알겠습니다. 아, 너무 시간 늦어가지고. 속탈로 속탈로. 네. 날짜는 보시면 이공이육 이공이월1 3일네네네

우와, 양재희씨다. 양재희씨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네. 한번씩가 늦어서. 아, 네, 네. 아, 너무 시간이 늦어가지고. 속팔로, 속팔로. 날짜는주2 0 2 6 2 0 2 6 1월 13일. 안녕하니다양희씨 화이팅. 납자 <목소리도> 네. 어, 어. 안녕하세요. 어, 유 우와, 양재씨다양재씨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, 많이 네. 한번 보세요. 네. 네. 한 번. 네, 네. 한 네. 한 네. 제가 비 아, 네, 아, 너무 시간 늦어가지고 속팔로, 속로 남자는 꺼주셔 2026, 2026. 1월1 3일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화이팅, 안비씨 화이팅. 오늘 잘하세요. 안녕하세요.